네, 안녕하세요. 양은율의 피아노타일 투의 양은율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메가드로퍼 삼이라는 걸 할 거예요. 제 동생과 같이 만나서 할 거고요. 우선 들어갑시다. 오, 여기부터인가봐요.
들어갈까요?
동생 들어오세요.
네, 잠깐만요. 안 떠요. 마크에서 잠깐만. 안 뜹니다. 잠깐만. 내 맵에 들어와야 돼.
그, 그거, 그 십오 점 영 맞나요?
네.
왜 안 따요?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십사 점 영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
점
십사 점 영에 들어가 주시세요. 여기 있죠?
다 들어왔죠?
이거 들어가세요.
들어갈게요. 저기 있다.
들어오세요. 들어왔네요.
어디 있습니까? 어디 있어?
제가 가겠습니다.
저기 있다.
자, 이게 제 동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따라와요. 이거 읽지 마요. 이쪽으로만 와요. 레벨 원부터 제가 레벨 원을 제가 드로퍼는 잘 못해서 말이에요. 물에 떨어지면 되는 거 다들 알죠?
일이네.
어! 물에 떨어져야 합니다. 물에 떨어져야 합-, 아,
나, 나도 죽었어.
미안합니다.
왜 때리냐?
앞으로 가세요. 아, 아. 치마, 치마.
나 안 졌거든요.
자, 니 먼저 가요. 니 죽었나요?
살았습니다.
빠졌어요, 물에?
응.
그럼 거기서 기다리세요.
네.
그럼 제가, 제가 못하다니. 기다리세요. 준이야, 너 죽어, 그냥. 준이한테 죽으라고 명령했어요.
안 죽을 건데요.
자, 저 금방, 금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, 앞으로.
배고파.
잘했습니다.
일로와.
잘했습니다. 왜 네가 망령입니까? 니만 가지 마! 아, 가져가지 말라고! 그거 내가 가져가야 돼!
나 줄게, 일로와. 버렸어.
여러분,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. 이걸 올라가서 해야 되나봐요. 올라가서.
그럼.
어.
아! 아, 진짜.
나 때리지 마세요. 네?
응.
죽으면 다시 해야 돼요. 와, 사다리가 진짜 올라가기가 어려워요. 좀 멈추, 멈추게.
예, 이렇게 다 올라왔어요. 그럼 이제 뭐, 이 모래를 어디에다 넣어야 될까요? 잠깐만요. 이 모래를 어디다 넣어야 돼? 이리 와봐요. 여기, 아니야, 이거. 이쪽으로 와요. 말, 말 들으세요.
아까 전에 저기 있는데. 이쪽.
아, 여기에요. 야, 레벨 이 어딨냐?
이쪽에 있어. 나, 여기.
나부터 갈게. 어떻게 생겼어?
음, 헐, 진짜 어렵다.
왜 쳐?
나 안 쳤어.
아,
아, 진짜 죽었어.
난,
죽이겠어.
나 치지 말라고, 이제. 자, 오늘은 제가 이걸 못 깨는 경우로 오늘 메가드로퍼 삼은 여기까지만 하, 아쉽지만 저도 아쉬워요.
나는 피가 하나도 안.
끝까지 하고 싶었는데 그러면 나중에 봬요.
안녕.
안녕.